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전 열한 시 기준 도내 여섯 개 시군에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여덟 명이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춘천에서 외국인 근로자 한 명을 포함해 세 명이 확진됐고 강릉, 속초, 삼척, 철원, 고성에서 각각 한 명씩 발생해 현재 감염 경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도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육천구백이십팔 명입니다. 십일월 단계적 일상 회복을 앞두고 내일부터 강원도를 포함한 비수도권에서는 최대 열 명까지 모임이 가능해집니다. 강원도는 정부의 완화된 방역 지침 조정안에 따라 내일부터 백신 접종 완료자 두 명을 추가로 허용해 미접종자 네 명, 접종자 여섯 명 등 최대 열 명까지 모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식당과 카페에만 적용하던 완화된 인원 기준을 내일부터는 모든 다중이용시설에 적용합니다. 이처럼 방역 조치를 일부 완화하지만 거리두기 단계 자체는 오는 삼십일 일까지 이 주간 유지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북한의 조업권 거래를 금지하는 유엔 결의안이 통과되면서 북한이 중국 어선들로부터 돈을 받고 어장을 내주는 행위는 금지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중국 어선들이 여전히 동해 북한 수역으로 이동하고 있어 북한이 유엔 제재를 어기고 조업권을 계속 판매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릉도 앞바다에 어선들이 떼지어 정박해 있습니다. 동해 북한 수역에서 조업하다가 기상 악화로 대피한 중국 어선들로 해마다 반복됐던 모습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말 북한의 조업권 거래를 금지하는 유엔 결의안이 통과돼 중국 어선의 북한 수역 입어를 제재할 근거가 마련됐지만 이후에도 조업은 계속됐습니다. 다음 해인 이천십팔 년에는 이천백육십여 척, 이천십구 년에도 천팔백여 척의 중국 어선이 동해 북한 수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유엔 제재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중국 어선 조업이 이어졌던 건 북한이 입어료를 받고 동해 어장을 내주는 대가로 중국과 오 년 단위로 체결한 공동 어로협약이 이천십구 년까지 유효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어로협약이 만료된 이후에도 중국 어선의 동해 북한 수역 입어는 여전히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오히려 역대 최대인 이천삼백여 척이 북한 수역으로 들어갔고 올해 들어서도 팔월까지 오백여 척의 중국 어선이 이동했습니다.
해마다 보면 십일월 경에 돼가 울릉도 주변에 비약 많이 오거든요. 중국 배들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게 올라가는 게 보, 보이시는가 봐요.
예, 예.
그쪽.
이 때문에 북한이 유엔 제재를 위반하고 중국과 조업권을 거래하는 어로협약을 또다시 체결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어선의 북한 수역 조업 금지는 유엔의 다른 대북 제재처럼 법적 강제력이 없어 억지로 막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북한은 중국 어선들로부터 척당 오천만 원 이상의 입어료를 받는 것으로 전해졌고 중국 어선들은 이천십구 년 한 해에만 동해 북한 수역에서 이천팔백억 원어치가 넘는 오징어를 잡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중국 어선의 북한 수역 조업이 시작된 지난 이천사 년 이십일만 톤이던 국내 오징어 어획량은 지난해 사분의 일 수준인 오만 육천여 톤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MBC뉴스 이웅입니다.
강원도 전역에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내려지면서 영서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이 영하권 아래로 뚝 떨어졌습니다. 시장 상인들은 불을 피워 얼어붙은 몸을 녹여야 했고 수확을 앞둔 농작물에는 서리가 내려 농민들은 냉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승현 기자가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오전 여섯 시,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새벽 시장. 갑자기 찾아온 추위에 휴대용 난로는 물론 화롯불까지 피워야 했습니다. 따뜻한 차도 마셔보지만 그때뿐. 하루 만에 기온이 십사 도나 뚝 떨어지면서 자꾸만 몸이 움츠려듭니다. 새벽 시장을 찾은 손님들도 평소보다 옷을 두세 겹 더 껴입었습니다.
평소에 나올 적에 안 입었던 것이 속에 메리야스에다 또 티를 하나 끼어 입고 그러고 나왔어요. 춥더라고요. 바람이 많이 세고.
추위가 닥친다는 소식에 상인들이 두꺼운 겨울옷을 내놨지만 손님 발길도 줄면서 장사가 영 신통치 않습니다.
첫 추위가 오면 여기가 장사가 잘 안 되고 손님들은 대부분 이제 추위가 첫 추위가 오면 마트나 이런 데로 다 손님들이 많이 가고 있어요.
농촌에는 하얀 서리꽃이 피었습니다. 온도계는 영하 일 도를 가리키고 있지만 강한 바람의 영향으로 지역에 따라 체감 온도는 더 낮은 상황입니다. 가을 배추를 수확하려면 아직 보름 정도 더 기다려야 하지만 갑작스러운 추위에 배추가 얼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이달에 내린 잦은 비로 벼 수확도 늦어지면서 농민들은 냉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상당하게 빨리 추위가 왔어요. 그래서 이 벼가 지금 수확을 못하는 과정인데, 이 지금 오늘 아침에 보면은 날씨가 추워서 이 벼가 다 얼고 있어요.
오늘 대관령의 아침 기온이 영하 오 도까지 떨어졌고 철원 영하 이 점 육 도 등 영서 지역 대부분이 영하권의 추위를 보였습니다. 강원도 전역에 내려졌던 한파주의보는 오전에 모두 해제됐지만 내일 아침 대관령 영하 삼 도, 철원과 화천 영하 일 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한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내일 낮부터 차차 풀리겠습니다. MBC뉴스 이승현입니다.
제구 회 지티아이 국제무역투자박람회가 공식 일정을 마무리하고 오늘 폐막했습니다. 쇼핑몰과 연동된 쓰리디 가상 전시관과 화상 상담 등 비대면 행사로 진행된 이번 박람회에는 누적 관람객 구백팔만 명이 방문해 삼십삼억 원의 온라인 매출을 올렸고 육백삼십일 건, 사천백사십오억 원의 수출 계약이 진행됐습니다. 폐막일인 오늘은 싱가포르의 강원 청정김치와 나물류, 고랭지 무 배추 등 팔천 달러를 수출하는 계약이 체결돼 온라인 선적식이 열렸습니다. 박람회 공식 일정은 마무리됐지만 쇼핑몰, 가상 전시관과 연동된 메타버스 플랫폼은 일 년 내내 운영돼 국내 판매가 계속됩니다. 강릉시가 내년 칠월 열리는 세계 합창대회 준비에 나섰습니다. 지난주 아이티에스 세계총회 유치를 위해 독일을 방문한 김한근 강릉시장은 세계 합창대회를 주관하는 인터쿨투르 재단을 방문해 대회 홍보와 행사장 체험, 분쟁지역 어린이 합창 프로젝트 기획 등 합창대회의 세부 내용을 협의했습니다. 세계 합창대회는 이천 년 제일 회 오스트리아 대회를 시작으로 이 년 주기로 열리고 있으며 강릉에서는 내년 칠월 사일부터 열흘 동안 열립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